영원한 죽음 가운데 있던 우리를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무섭고 두려운 심판을 면하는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신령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열매 맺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나눌 때 성령님께서 우리 귀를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 놀라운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15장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5장 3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사도행전 16장 36절서부터 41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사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마가 요한 때문에 굉장히 큰 이 바나바와 바울과의 큰 다툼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실제적인 갈등이 이 안디옥 교회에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 갈등이 오히려 하나님의 선교에는 더 큰 좋은 결과물을 또 낳게 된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그 갈등의 원인이 되었던 마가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마가복음의 저자입니다. <laughs> 마가복음의 저자. 그리고 마가의 다락방 아시죠? 오순절에 성령이 임한 자기 집을 내어주고 마가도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
그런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선교팀에서 탈락을 했어요. 이렇게 돌아왔어요. 건강이 안 좋아서 왔는지 아니면 뭐 기분이 나빠서 안 좋았는지. 어떤 신학자들은 그런 이야기예요. 바울과 바나바는 좀 나이가 있어. 근데 마가는 젊어. 그러다 보니까 같이 따라가는데 짐꾼이 누구예요? 마가가 <laughs> 짐꾼이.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에는 뭐 차가 있으니까 선교사님들도 요즘은 비행기 타고 다니잖아요. 그렇죠? 비행기 타고 다니고 찝차 타고 다니고 그러잖아요. 이 당시에는 무조건 두 다리 걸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는 그릇도 챙겨야 되죠. 일용할 양식도 챙겨야 되죠. 무기도 챙겨야 되죠. 하여튼간에 챙겨야 될 게 많아. 텐트도 챙겨야 돼요. 하여튼간에. 그러니까 이 모든 걸 누가 들고 다니겠어요? 젊은이들이. 마가가 들고 다니는데. 그러면서 여러분, 이건 하루 이틀이죠. 산 넘고 골짜기 강 건너 보세요. 맨날 그 무거운 등짐 지고 만약 가보세요. 아마 그래서 마가가 투정을 부리고, 왜 이거 너무 힘드니까, 너무 힘드니까. 젊지만 그 사역 자체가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가는 것 자체도 너무너무 힘드니까. 그러니까 두렵고 또 많은 어려움들이 있어서 아마 마가가 돌아가지 않았는가. 중도에 포기하고 갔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요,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했던 이 선교팀이 사기가 떨어졌어요. 사기가. 그러니까 다시금 가자, 이런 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근데 마가의 입장에서 보면요, 참 대량 난감이에요. 그때는 내가 좀 너무 어리거나 뭐 미숙해서 못 갔는데 이젠 조금 좀 단련됐는데, 이제는 좀 해볼 만한데, 근데 안 데려가는 거예요. 바울이 안 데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때문에 바나바와 바울이 그냥 막 다투거든. 여기 무슨 단어를 써요? 심히 다투었다. 이렇게. 여기 심히 다투었다라는 말이 어떻게 다투었다라는 말일까요? 예? 예, 여러분 상상하는 대로 그거 이상일 거예요. 예? 그러나 아마 우리가 상상하는 막 욕하고 삿대질하고 주먹질하고 막 이 몸씨름한 이런 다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진 않았겠죠. 왜? 그들이 교회의 지도자들이었는데 그렇게 다투진 않았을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나는 이렇게 꼭 해야겠어. 나는 절대로 양보 못해. 하고 그런 다툼이 서로 팽팽하게 팽팽.
그걸 바라보면서 마가가 무슨 마음이 들을까요? 자책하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 에이구, 네가 잘했어야지. 자기를 자책하고 원망하고, 응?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왜? 자기 때문에 이 선교팀이 분열되고 선교팀이 다투고 지도자들이 다투고, 그런데 이 와중에 다시금 선교여행을 또 간다? 힘든 거예요. 괴로운 거예요. 응? 그런데 마가는요, 끝까지 바나바와 함께 선교팀에 합류해서 선교를 간다는 것이요, 참 놀라워요. 바나바 자신이 얼마나 부끄럽고 미안하고 죄송하고 그런 마음이 교차할 텐데 바나바가 가자 하니까 따라가요. 리더들의 싸움을 통해서 교회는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아마 위기가 아니었을까라고 이렇게 생각하지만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안디옥 교회는 성숙한 교회예요. 40절 한번 볼까요? 40절에 보니까 이렇게 해요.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났다. 예? 여러분, 바울이 떠날 수 있었던 것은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해요? 지지해주고 기도해주고, 어? 그런 후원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안디옥 교회는요, 흔들리지 않았어요. 오늘 이 갈등을 보면서요, 우리가 좀 이 갈등 속에서 배울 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한번 좀 따라해 볼까요? 신앙인도 갈등을 경험할 수 있다. 예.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도요, 갈등할 수 있고 갈등을 경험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럼 갈등이 죄인가요? 아니에요. 사람이 사는 곳에는요, 사람이 모인 곳에는 항상 뭐가 존재한다? 갈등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런데 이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 갈등을 바라보는 시각이 어떠한가가 대단히, 대단히 중요해요. 여러분, 부부지간에도요, 그렇게 서로 조금이라도 헤어지기 싫어서 나 너하고 24시간 함께 있고 싶어, 헤어지기 싫어, 그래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자마자 갈등해요. 그죠? 왜요? 생각이 다르고 삶의 패턴이 달라.
그러다 보니까 서로 뭐예요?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갈등이. 그런데 갈등은 절대로 죄가 아니라는 사실. 갈등. 의견 충돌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 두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죠? 바울도 성령 충만한 사람, 바나바도 성령 충만한 사람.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들도 뭐 할 수 있다? 갈등이 일어날 수 있다. 어떻게 보면요, 저는 이제 제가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뭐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요, 저는 갈등은 문제라고 생각했거든요. 갈등을 부정적으로만 생각했어요. 그런데요, 가만히 보니까요, 갈등은 살아있다라는 증거예요. 갈등은 무엇인가가 일하고 있다라는 증거예요. 움직이지 않고 일하지 않는 가정, 살아있지 않은 가정은요, 갈등조차도 없어요. 여러분, 두 사람 다 부부가 지간에 만약에 서로 지쳤어, 피곤해, 이제 그냥 관심도 없어, 그냥 니는 니대로 살고 나는 나대로 살고, 그래 보세요. 여러분, 그 가정 갈등이 없어요. 왜? 서로 다툴 일이 없어요. 니는 니고 나는 나예요. 그런데 갈등이 있다라는 건 뭐예요? 계속해서 둘이서 뭐 한다는 거예요? 서로를 기대하기 원하고 서로를 알아가기를 원하고 서로가 자꾸만 뭐예요? 살아있기 때문에 부딪히는 거예요. 부딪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신앙인도 성령 충만한 사람도 갈등을 경험할 수가 있다는 사실. 그래서 문제를 일으키고 이런 갈등이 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을 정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부정적으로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모든 갈등을 그렇게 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아주 선한 마음으로 살았는데도 악한 자들로 인해서 사단 마귀가 일으키는 그런 갈등이 있죠, 그죠? 분쟁, 다툼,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과는 좀 달라요. 오늘 이 본문의 이 갈등의 요인, 갈등의 원인, 갈등의 내용은요, 긍정적. 긍정적. 바울은 무엇을 기준으로 마가를 데려가지 않는가? 사역의 효율, 사역의 책임, 이 사역의 책임감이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책임감을 갖지 못했다. 사역하는 데 있어서 낙심하고 사기를 저하시키면 안 되는데 그것이 사역에 굉장히 효율적인 에너지가 돼야 되는데 중간에 힘들다고 돌아가 버렸어요. 효율적이지 못합니다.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끝까지 함께 할 수 없는 신뢰가 부족한 사람.
그러다 보니까 바울은 그런 효율과 그리고 책임감에 대한 기준으로 보니까 마가는 사랑하는 형제지만 선교대원으로는 함께 갈 수 없다 하고 포기, 안 돼. 근데 바나바는 뭡니까? 바나바는 용서해 주자. 용서하자. 아니, 주님도 용서하지 않아요. 베드로도 용서하시고 바울도 용서하고, 그래서 또 기회를 주시고 용서하고 회복시켜 주시고, 그렇게 그래서 주님의 일을 맡기지 않았나. 우리도 그렇게 해보자. 그 기준으로 바나바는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누가 맞아, 누가 맞고 누가 틀려요? 둘 다 맞는 거예요. 둘 다 맞는 거예요. 기준이. 둘 다 입장이 옳은 입장이에요. 예. 여러분, 그러므로 갈등의 원인이 반드시 죄라고 하는 이런 사실을 그런 기준으로 봐서는 안 돼요. 예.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이 이 갈등을 어떻게 사용하신다? 선하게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두 사람이 갈등해요. 막 도저히 줄이지 않아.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는가? 헤어졌어. 각기 다른 길로 가버렸어. 그래서 그 결과적으로 보면 야, 이게 뭐냐, 뭐냐. 그런데요, 하나님의 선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훨씬 효과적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갈등을 오히려 선하게 사용하시는, 복음을 사역하는 데 있어서 2배, 3배 영향력을 끼치게 하는 거예요. 실제로 바나바는요, 마가를 데리고 마가가 저 구브로 섬에 가다가 거기서 이렇게 돌아왔잖아요. 그래서 바나바는요, 사실은 구브로 정도 거기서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멀리 안 갑니다. 그런데 바울은 디모데와 함께 어디를 갑니까? 2차 전도여행을 갑니다. 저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여기 저 루스드라 이쪽은 그냥 쭉 갔다가 거기서부터 해서 저 터키, 지금의 오늘날의 터키 그쪽 방향까지요, 그냥 어마어마하게 멀리 갑니다. 아마 마가가 함께 갔으면요, 중간에 또 포기하고 돌아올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바울이 마가가 아니라 디모데를 데려갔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정말 중요한 것, 우리에게 정말 적용할 수 있는 아주 귀한 도전이 나와요. 여러분, 이 갈등이 속에서 이들이 선택한 길이 뭡니까? 이들이 심하게 다퉜어요. 의견 충돌이 났어요. 갈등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이 갈등 속에 그들이 얼마나 마음이 상했겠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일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선교 가는 것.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은 멈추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갈등하고 내 생각과 다르다고 내 마음과 다르다고 내 뜻과 다르다고 해서 막 서로 치열하게 심하게 다투다가 그러다가 서로 이렇게 갈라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복음을 전하는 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의 일, 우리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감당하는 일, 여러분, 그것은 결코 스탑돼서는 안 돼요. 멈춰서는 안 돼요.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좀 감정적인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사역과 내 감정과를 잘 분리를 못 시켜요. 그냥 기분 나쁘면 예배도 안 나가고 성경도 안 보고 기도도 안 하고, 그리고 뭐 부모든 뭐 형제고 뭐고 필요 없어. 내가 지금 기분이 안 좋으니까 다 끊어버리고 그냥 뭐예요? 방콕하는 거예요. 방콕. 방에 콕 박혀가지고 그렇게 살아요. 여러분, 그건 지혜롭지 못합니다. 관계를 단절하는 것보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향하여 계속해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코 갈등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멈춰서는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 믿음 생활하다 보면 사람과 갈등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갈등 속에서도 결코 멈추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직분을 감당하는 일이에요. 그건 결코 멈춰서는 안 돼요. 그건 끊어서는 안 돼요. 왜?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사명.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요, 그걸 끝까지 감당합니다. 안디옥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안디옥 교회도 야, 우리 위기 아니냐, 우리 교회 위기 아니냐, 저 두 영적 리더자가 저렇게 고집을 피우고 다투는데 야, 선교 끝났다 야 하고 그냥 탁 주저앉은 게 아니라 그렇게 심하게 다투어가지고 이런데 나는 이 길을 갈 거야 하고 디모데를 데려가고 나는 마가를 데려갈 거야 하는데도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합니까? 주여 축복해 주옵소서 하고 바울도 축복해 보내고 바나바도 주여 잘 되게 해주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야, 안디옥 교회가 성숙한 교회.
더 놀라운 것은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가능하다. 네. 디모데후서 4장에 보면요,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디모데 보고 마가를 데려오라. 마가를. 지금 나한테 마가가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는 디모데에게 바울이 그런 거예요. 마가를 꼭 데리고 와. 꼭 필요한 사람. 바울이 마가와 회복이 됐습니다. 관계가 회복됩니다. 진정한 화해와 용서가 가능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또 세워가며 살아갈 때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은 언젠가는 다시금 주님 앞에서 만나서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릴 건데, 그 주님 앞에 가기 전에는 어떻게든 갈등이 있고 나와 생각이 다르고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고 그런다 할지라도요, 이 땅에서 우리는 다 용서하고 화해하고 이 관계들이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지금은 좀 도저히 안 되지만, 그러나 시간이 좀 지나서 나도 좀 성숙하고 그리고 저 마가도 좀 성숙하고 그랬을 때에 우리 주님 안에서 서로 다시금 이해하고 용서하고 화해하자. 예. 그럴 날이 반드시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좀 함께 기도하는 이 저녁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신앙인들도 갈등할 수 있고, 그러나 그 갈등은 죄가 아니고 그 갈등에 대한 좀 긍정적인 부분들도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그 갈등을 선하게 이루어 주시고, 그리고 그 갈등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지, 버리지 말아야, 끊어버리지 말아야 될지 늘 그런 마음을 가지고 바울과 바나바와 이 안디옥 교회가 취한 행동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찬양 우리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안에 우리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 격려하고 따스함으로 서로 보듬어 가리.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우리 처음부터 한 번만 더 찬양할까요? 주 안에 우린 하나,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우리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를 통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안에서 한 가족이요, 아버지 하나님 함께 예배하며 함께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 앞에 함께 이 귀한 공동체에서 함께 하나님을 섬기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 속에서도 우리가 예배하는 이 공동체 안에서도 내 마음과 내 생각이 달라서 때로는 아버지 갈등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바울과 바나바의 갈등처럼 오늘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하는 직장 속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또는 우리 교회에서도 갈등이 일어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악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갈등을 원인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가졌던 이 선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갈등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갈등 속에 갈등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이 하나님 정말 건강한 시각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런 좋은 갈등들, 하나님 이런 건강한 갈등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가정 안에서 가득가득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갈등 속에서 우리가 더욱 성장하고 우리가 더욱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더욱 확장하는 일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때로는 갈등을 경험하지만 하나님 이 갈등을 통하여 하나님 더 큰 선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갈등들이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원망하고 우리의 사역에 멈춰지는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죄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 뒤틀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하나님 계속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일들로 인하여서 하나님 더 많은 열매들이 맺어지는 놀라운 아버지 우리의 삶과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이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 아버지 하나님 중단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때를 얻든지 못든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소명교회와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배하는 일이 하나님 멈춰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온 소명교회 온 성도들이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떤 일을 당하든지 어떤 갈등 속에서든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직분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을 나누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봉사하며 섬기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향하여 날마다 날마다 달려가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소명교회 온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